안녕하세요. 새싹요리사 흐리입니다. 오늘 만들 요리는 평화로운 시골 마을에서 농장을 키우며 살아가는 팜 시뮬레이션 게임 스타듀밸리에서 나오는 요리 생선 타코를 모니터 화면 속에서 식탁 위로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요리 생선 타코의 재료로 또띠아 반죽을 만들 밀가루 중력분, 계란, 양상추와 방울토마토, 마늘, 소금, 마요네즈, 토마토 소스, 기호에 따라 갈비 양념, 슈레드 치즈와 통후추를 준비합니다. 생선으로 참치캔도 준비해주세요. 먼저 밀가루 반죽에 쓸 물을 담습니다. 소금을 세 꼬집 정도 넣고 숟가락으로 잘 저어서 녹여줍니다. 반죽통에 밀가루 두 컵, 계란 하나, 소금물을 반 컵보다 많이 넣고 숟가락을 이용해 먼저 젓습니다. 어느 정도 섞이면 손을 이용해 반죽합니다. 반죽을 테이블 위에 올리고 사정없이 늘려가며 반죽합니다. 최근에 가장 싫었던 사람 얼굴을 떠올려 봅시다. 좋은 반죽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저는 이날 조원이 자료 수집한 거 확인해달라고 카톡을 보냈습니다. 제가 올렸던 자료였습니다. 착한 말 반죽, 나쁜 말 반죽. 반죽이 끝났다면 수분 손실을 막기 위해 비닐로 잘 싸주세요. 부모님이 음식물 쓰레기로 착각하시지 않도록 깨끗한 새 보울에 옮겨 담고 상온에서 한 시간 숙성합니다. 반죽이 숙성되는 동안 또띠아에 올릴 고기를 만들기 위해 먼저 마늘을 얇은 두께로 잘라줍니다. 가스버너를 꺼내와 마늘을 볶을 준비를 합니다.
우리나라가 전세계 부탄가스의 구십 퍼센트를 생산한다고 해요. 한국인으로서 자랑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식용유를 둘러주고 마늘을 약불에서 굽습니다. 볶음용 돼지고기와 생선 타코 이름에 맞게 참치 살코기를 넣고 잘 버무려줍니다. 참치보다 돼지고기가 많은 것 같지만 어쨌든 생선이 들어가긴 했으니 생선 타코는 맞습니다. 마늘을 굽던 후라이팬에 고기를 넣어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 어느 정도 고기가 익었다면 토마토 소스를 반 컵 정도 붓고 물기가 많이 사라질 때까지 계속 볶아줍니다. 소금과 통후추를 넣어 마무리합니다. 가장 약불에서 잠시 놔둬주세요. 그 사이 숙성된 반죽을 이용해 또띠아를 만들겠습니다. 반죽을 적당하게 늘리고 한 주먹 크기만큼 나눠줍니다. 반죽 덩어리를 손바닥으로 눌러준 뒤 예쁜 동그라미 모양이 되도록 넓게 펴줍니다. 저처럼 밀가루 발라두면 서로 안 붙겠지 하고 반죽을 겹쳐두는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꼭 주의해주세요. 후라이팬이 따뜻한 정도가 되면 약불에 또띠아 반죽을 올려줍니다. 거품이 보글보글 올라온다면 뒤집고 반대쪽도 삼십 초 정도 구워주세요. 삼십 초가 넘어갔다면 공익광고 금연 캠페인에서 봤을 법한 또띠아를 만날 수 있습니다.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양상추의 끝부분과 속을 제거해주고 채 썰어줍니다. 방울토마토를 반으로 자릅니다. 또띠아에 양상추와 고기볶음, 슈레드 치즈, 방울토마토를 차례대로 올려줍니다. 재료를 모두 올렸다면 마요네즈로 드레싱을 해주세요. 얼음이 든 잔에 타코와 함께 마실 시원한 콜라를 담으면 이렇게 스타듀밸리에 참치가 들어간 생선 타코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다음 요리로 다시 만나요.